안녕하세요. 샤인밴밴 구월 일일자 신제품 언박싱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이프는 제가 먼저 떼어놨네요. 테이프를 쫙 뜯고 쭉쭉쭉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안에 여기에 어, 안에 와이어가 있다 보니까 세게 구부리거나 당기면 완구가 훼손될 수 있다라는 주의사항이 있고요. 그리고 아예 요번에는 씨에스 번호까지 다 되어 있네요. 그리고 워크지 빛을 따라가요. 우선 워크지부터도 영롱하게 빛이 나니까 훨씬 더 아이들이 우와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이거 보시면 뭔지 아시겠어요? 네, 성을 만들었는데 성 여기 조인트 조인트 하나하나가 빛을 내니까 어, 밤에 이런 그 무드등 이런 형식으로 충분히 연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놀라운 플레인북 해서 안에 있는 블럭들, 잠자리, 사슴, 망아지. 오, 너무 좋네요. 아이가 오늘은 모래놀이 교구, 도구랑도 같이 자보고 로봇도 옆에다 만들어서 어, 야광, 그리고 수면등으로도 사용해보고 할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네요. 그리고 특이점은 워크지에 이런 와이어가 있다 보니까 저희가 크리에이티브라든지 헤리티지 같은 경우는 요거를 나무 원목으로 만들다 보니 조금은, 어, 거기에 있는 사실성이 좀 떨어졌지만 지금은 사-, 와이어가 있어서 사실성 있게 무언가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 되게 예쁘네요. 다리 교량하고 되어 있는 거. 그리고 성, 오, 한글놀이도 야광으로도 충분히 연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워크지 빛을 따라가요 라고 되어 있는 것도 볼게요. 동화책이라고 되어 있네요. 우와, 가로등 요걸 요렇게 해서 만들어서 벤치까지 가서 강아지도 그렇게 만들 수 있어서 데리고 다닌다, 요런 내용인 것 같아요. 아이한테 스토리텔링 할 수도 있고 이걸 가지고 그 동화책, 그 저희 명작이라든지 전래 이런 것도 다 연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 이런 이제 어부의 개념들도 있으니까 My First Word하고도 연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하하호호 커다란 궁전에는 환한 불이 꺼지지 않아요 라고 되어 있으면서 파티, 그러면 뭐 신데렐라랑 백설공주 이런 것도 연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굉장히 창의적이네요. 달을 와이어로 연결해서 반달 모양을 만들어낸 거. 그리고 미끄럼틀 이렇게 해서 쭉 워크지는 끝이 났어요. 자, 이제 제일 중요한 여기에 있는 교구 브릭을 우선 뒷세트부터 두구두구두구를 하면 짜잔! 네, 여기에 이거는 원목으로 되어 있네요. 원목으로 되어 있는 것과 프로펠러 있고요. 요게 야광 브릭으로 되어 있나 봐요. 와이어가 쭉 있고요. 그리고 조인트, 얘도 똑같이 삼백육십 도 회전 브릭으로 해가지고 연결은 되어 있고요. 색깔이 파스텔 톤으로 되어 있어서 여자아이들이든 남자아이들이든 색감과 예술적인 또 미적인 감각까지 연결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핑크색, 여기 똑같이 색깔 조인트. 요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사실성 있게 무언가를 만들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보시면 A세트입니다. A세트 앞에서 만들 수 있는 게 있네요. 그리고 깜깜할수록 더 환하게 반짝반짝 야간 블럭으로 변신하고 자동차 있고요. 여기는 초록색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 브릭. 그리고 샤인밴밴 마지막 C타입에 대한 부분들이네요. 그래서 짠 연결하면 이걸로 로보트랑 강아지 아까 끈 있었죠? 그런 것들이 여기 안에 다 연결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졌을 때 되게 느낌은 어, 좀 따뜻한 느낌은 충분히 가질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게 야광이라서 바깥에 게, 아, 안에 게 바깥으로 표출이 되어야 보니까 플라스틱이 얇을 줄 알았는데 얇지 않고 두껍게 충분히 뭐 깨지지 않게 연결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좀 안전성도 눈에 보이기는 합니다. 이렇게 해서 네 박스 고요. 그래서 어, 동화책 한 권과 놀이북까지 있는 게 이제 구월 일일자 한 번만 하루 동안 삼백 세트만 어떻게요? 저희가 할인 판매를 시작을 할 겁니다. 삼백 세트 저희 아시죠? 눈 깜짝하면 바로, 예, 끝이 나는 거. 그래서 여기 언박싱을 먼저 올려드리는 거고요. 거기에서 빠르게 생각하시고 빠르게 선택해 주시면은 되게 좋을 교구일 것 같습니다.